십일월 십육일 케이비엘 인천 전자랜드와 고양 오리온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Without you, yeah. I'm lost without you.
인천 전자랜드는요, 이번 시즌 구 승 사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연승의 흐름이 깨진 인천 전자랜드인데요. 직전 전주 케이씨씨와의 경기에서 상위권 순위 싸움 대결에서 칠십칠 대 팔십삼으로 패배를 한 인천 전자랜드. 경기 기록을 보시면은요, 공격 리바운드에서 상대에게 많이 밀렸고요. 특히 공격 전개 상황에서 상대에게 스틸을 아홉 개나 당하면서 공격 기회를 뺏긴 것이 패배의 이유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김낙현 선수가 이십삼 득점에 삼 점 슛 네 개를 성공시키면서 정말 좋은 활약을 보여줬지만 나머지 선수들이 모두 한 자릿수 득점만 기록한 점이 뼈아팠고요. 심스 선수가 파울아웃을 당한 점도 아쉬웠던 전자랜드입니다. 전자랜드도 이번 시즌 유독 원정에서 홈보다 아쉬운 야투율을 보여주고 있고 수비 역시 원정에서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홈에서의 경기인 만큼 직전 경기보다 더 좋은 야투 성공률과 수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고 예상되는 인천 전자랜드입니다.
Without you, yeah. I'm lost without you.
상대인 고양 오리온은요, 이번 시즌 칠 승 칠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말 경기에서 이 연패의 흐름을 끊어내고 승리를 한 고양 오리온인데요. 서울 삼성과의 경기에서 팔십육 대 팔십삼으로 삼 점차 승리를 했습니다. 트레이드를 통해 데려온 이종현 선수가 오리온 유니폼을 입고 뛴 첫 경기에서 좋은 활약을 보인 점이 눈에 띄네요. 경기 내용을 살펴보시면요. 삼 점 슛은 상대보다 적게 기록했지만요. 적극적인 공격 리바운드와 그리고 상대보다 두 배 적은 턴오버를 기록하면서 승리를 한 고양 오리온입니다. 야투 성공률은 상대보다 낮았지만요. 자유투에서 서울 삼성은 단 일 득점을 기록했지만 고양 오리온은 십삼 득점을 기록한 것이 승리를 가져올 수 있었던 것 같네요.
이승현 선수가 이십 득점에 육 리바운드로 활약했고요. 이대성 선수 역시 십오 득점에 칠 리바운드, 이종현 선수도 십오 득점, 그리고 로스 선수도 십오 득점을 기록하면서 여러 선수의 활약이 돋보인 경기였습니다. 이종현 선수는 트레이드 이후 첫 경기부터 좋은 활약을 보인 만큼 앞으로의 활약이 더욱 기대되네요. 트레이드를 통해 전력이 보강된 만큼 점점 더 좋아지는 경기력이 기대되는 고양 오리온입니다. 두 팀의 일 라운드 경기는요, 칠십삼 대 칠십일로 인천 전자랜드가 이겼습니다. 삼 점 슛 성공률에서 전자랜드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점 차 승리를 했는데요. 나머지 기록은 고양 오리온이 더 우위를 보였던 경기였습니다. 선수들의 기록을 살펴보시면요. 전자랜드에선 김낙현 선수가 십구 득점을 기록했고 탐슨 선수와 이대헌 선수가 각각 십일 득점씩을 기록하면서 활약해주었습니다. 반면에 고양 오리온은요, 한호빈 선수가 십오 득점, 이승현 선수가 십삼 득점에 구 리바운드로 활약해주었고요. 용병 선수 두 명 모두 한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점이 아쉬웠던 고양 오리온이네요. 두 팀의 이번 시즌 기록을 살펴보시면요. 어시스트 기록만 고양 오리온이 앞서고요. 나머지 기록은 대부분 비슷한 기록을 가지고 있는 두 팀의 대결입니다. 일 차전 맞대결에서도 고양 오리온이 리바운드에서는 우위를 가졌는데 이번에 트레이드를 통해 영입한 이종현 선수가 센터를 보게 되면 더욱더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됩니다. 골밑과 리바운드에서는 확실히 고양 오리온이 우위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되고요. 결국 전자랜드는 삼 점 슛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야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네요. 하지만 이번 시즌 전자랜드가 홈에서는 삼 점 슛 성공률이 사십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다는 점에 비해 오리온은 원정에서 삼십삼 퍼센트의 삼 점 슛 성공률을 보이고 있다는 점과 홈에서는 확실히 공수 밸런스가 상당히 좋은 전자랜드인 만큼 리바운드에서 지더라도 홈에서 보여주는 수비라면 그렇게 많은 실점을 허용할 가능성은 낮아 보이는 경기입니다. 따라서 홈의 이점을 가지고 더 좋은 야투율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은 인천 전자랜드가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경기입니다. 전자랜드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저 김상세도 시청하는 무료 스포츠 중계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로 확인.